은혜로우신 하나님, 주연절 네 번째 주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믿음의 성도들이 예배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말씀의 은혜가 있고 육신의 질병과 우리의 생활 속의 모든 일들이 응답되는 예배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 성령님과 함께하는 예배 시간, 신실하고 진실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있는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려지는 예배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한 주간의 생활 속에 우리의 허물과 부족한 모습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크신 은혜로 용서하여 주셔서 우리의 하루의 하루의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극한 대립으로 본인들의 정책만이 옳다고 하는 어리석음에서 추운 날씨에 힘든 하루하루의 생활고를 겪는 분들을 생각해서 국민의 마음을 헤아리는 위정자가 되게 하시고 대통령에게 지혜를 주셔서 <clears throat> 모든 일을 결정할 때는 기도하며 결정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믿음의 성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축복 대심방 기간입니다. 교회와 가정과 사업장에 주시려는 영적인 축복, 물질의 축복을 받는 복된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2023년 예배가 회복되고 찬양과 기도의 능력을 입어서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전도의 열매가 있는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물질도 풍족하게 채워주셔서 교회의 목표인 3M 2300 운동을 잘 감당하는 분당 평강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의 모든 부서가 부흥되는 성장하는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교육부서를 축복하시고 청년부의 청년들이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면서 본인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잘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각 부서마다 기도와 헌신과 봉사가 있는 부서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육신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와 영적으로 억눌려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어 골수까지 쪼개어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휼하는 예배 시간, 간절히 아픈 성도에게는 고통을 사라지게 하시고 정신적으로 억눌려 있는 자에게는 평안함을 주시는 체휼하는 예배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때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 시간, 능력이 나타나는 예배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가대의 찬양을 흠향하옵시고 은혜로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